자, 오늘은 영어의 그 과거 시제하고요, 미래 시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그 현재 시제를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과거 시제나 뭐 미래 시제는 이제 우리나라 말에도 있는 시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같이 생각을 해가지고 이해를 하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1번 문장 보면은 이제 He came home early yesterday 이렇게 나와 있죠. 자, came은 이제 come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come, came, come 이렇게 이제 3단 변화가 되는데 당연히 이제 과거 시제니까 이제 과거 시제 동사를 써야 되겠죠. 그렇죠? 그는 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는 왔다. Home 집에 왔다. Early 일찍 어저께. 그렇죠? Yesterday란 말이 쓰였으니까 당연히 과거 시제를 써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I knew. 자, 이건 know의 과거형이죠. Know. 자, know의 3단 변화는 know, knew, known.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동사가 나오면은 항상 3단 변화까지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해둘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외워두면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현재 완료하고 과거 완료 또 미래 완료에 대해서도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요 세 번째 있는 게 이제 완료형 시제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요 3단 변화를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한 세트로 해가지고 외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나는 알았다. 나는 알았다. The Korean War. The Korean War가 이제 우리 1950년대에 일어났던 6.25 전쟁을 얘기하죠. 그렇죠? 그걸 이제 <clears throat> The Korean War라고 합니다. 한국 전쟁이죠. 자, 근데 이제 그 한국 전쟁이 언제 일어났어요? 1950년대에 일어났죠. 1950년도. 그렇죠? 1950년도에 일어났기 때문에 과거형 시제를 쓴다는 거죠. 과거. 그렇죠? 당연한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좀 신경을 써야 될 게, 자, broke는 이제 break, broke.
Broken. 자, 이렇게 이제 3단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동사가 나오면 항상 3단 변화까지 같이 찾아가지고 외워두시면 좋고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휘력이 이제 풍부해지는 겁니다. 자, 근데 내가 안 것은 당연히 1950년 이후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제 우리가 딱 생각할 때, 아, 어저께 알았든, 뭐 1년 전에 알았든, 아니면 1950년 고 6.25가 터지고 나서 알았든, 어쨌든 과거잖아요. 그렇죠? 알았다는 그 사실 그 자체가. 그렇죠? 근데 1950년에 발발했다는 거, 요것도 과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딱 생각할 때 안 거보다도 발생한 게 더 먼저니까 얘는 대과거, 즉 과거 완료로 쓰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역사적인 사실 같은 경우는 딱 그 시점에서 끝나잖아요. 1950년에서 1953년까지, 정확하게 말하면 1953년까지 이어진 전쟁이었지만 이 사람이 알았다는 것은 뭡니까? 이 전쟁이 발발하고 그 끝난 시점, 그 이후에 알았다는 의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종료가 된 거예요. 종료가 된 거기 때문에 이 완료 시제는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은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으면은 현재 완료. 그 이전 과거에서 어느 시점까지만 영향을 미쳤다면은 그건 이제 과거 완료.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요거는 이미 1950년에 시작해서 1953년에 종료가 된 거죠. 물론 이제 요 발발한 것만 딱 보더라도 1950년에 발발해서 그 6월 25일 날 발발해서 어쨌든 그 과거의 한 시점에서 끝난 거잖아요. 발발하고 나면은 바로 그게 또 과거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과거를 쓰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런 거 이제 하나 좀 잘 체크해 두시고요. It rained heavily last night. 자, 지난밤에, 자, heavy는 이제 무겁다는 뜻이죠. ly가 붙으면서 이제 부사가 됐는데, 쉽게 말하면 무겁게, 무섭게, 무겁게 내렸다는 거예요. 무겁게. 무겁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거를 그렇게 우리말로 이제 표현하자면은 이제 몹시, 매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부사로 이제 해석을 하는데, 무섭게 내렸다는 거예요. 무겁게. 무겁게, 무섭게.
자, 근데 이제 지난 밤에 내리고 나서 지금까지 내리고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지난밤에 그렇게 내리고 끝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어느 일정한 시점에서 뭔가가 딱 끝나면은요, 종료가 되면 그냥 과거 시제로 쓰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현재 완료가 나왔는데요. 현재 완료. <clears throat> 자, 현재 완료는 쉽게 말하면, 자, 시간이 이렇게 흘러간다고 봤을 때 얘가 현재예요. 그리고 자, 지난밤 last night, 지난밤 이래로 since가 뭐뭐한 이래로잖아요. 그쵸? 지난밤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have pp를 써요. 근데 it이 이제 3인칭 단수니까 has가 되는 거죠. It has rained heavily since last night. 자, 이런 식으로 해서 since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아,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그러면 현재 완료를 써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선생님이 누누이 얘기하지만 문장을 하나씩 외우는 게 그게 제대로 된 문법 공부예요. 살아있는 문법 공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문장씩, 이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순서대로 다 외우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냥 한 문장씩. 그 대신 이제 뜻을 음미하면서 그냥 영어만 외우면 안 돼요. 왜냐면은 우리나라 말이 기본적으로 모국어이기 때문에 한국말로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알면서, 즉 그는 어제 일찍 집에 들어왔다, 이런 말을 먼저 생각하면서 영어 문장을 암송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나라 말이 생각남과 동시에 영어가 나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점점 빨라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 말이 생각남과 동시에 영어가 나오니까 거의 0.0, 0.000000001초 거의 차이가 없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외워 나가시고, 이렇게 외워 나가야지 나중에 이제 실제로 이제 회화를 하게 될 때 외국 사람들 만나거나 그럴 때 절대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실제로 외국 사람들 자주 만나면서 얘기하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한데, 우리가 이제 현실적으로는 외국 사람들 만날 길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어쩌다가 이제 한 번씩 만나게 되면은 당황하게 되는데, 한국말을 자꾸 이제 영어로 바꾸는 식으로 이제 훈련을 한 사람들은요, 순간 당황하더라도 우리나라 말을 생각하면서 영어를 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이 자기도 모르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he came home early yesterday. 자, 이렇게 이제 외우는 것, 이렇게 이제 하나씩 이제 외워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한국 전쟁이죠. I knew that the Korean War broke out in 1950. 이렇게 해서 이제 외워두시면 되고, 그 다음 또 뭡니까? 비가 왔잖아요. Last night, 그죠? It rained heavily last night. 지난밤에 내린 거고, 지난밤 이후로 이래로 내려왔었어요. 지금까지 내리고 있는 거예요. It has rained heavily since last night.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문장 한 문장씩 우리나라 말을 자꾸 영어로 바꾸는 훈련을 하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영어 문장 외우는 게 훨씬 수월해짐을 느낍니다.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작문의 힘이기도 하고 우리나라 말을 단어 숙어부터 자꾸 바꿔나간 훈련의 어떤 결과물이기도 한데요. 중요한 거는 영어를 영어대로만 그대로 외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한국어가 이미 모국어가 된 상태에서 영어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을 아예 배제하고 영어만 외울 수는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모래 벌판 위에다가 성을 지은 것처럼 바닷물이 밀려오면은 순식간에 사라져 버리죠. 즉 영어로만 계속 외우게 되면요, 나중에 외국 사람들 만나면요 전혀 생각이 안 납니다. 오히려 생각나는 건 한국말일 거예요. 아, 뭐라고 얘기해야지? 내가 뭐라고 하는 거야? 아, 나 이 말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들이 마음속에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제 자꾸 훈련을 통해서 한국말을 자꾸 영어로 바꾸는 훈련을 계속 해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문장 외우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과거가 정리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는 동사가 나오면 3단 변화를 꼭 찾아서 다 외워야 된다는 거. 나중에 제가 이제 VOCA 관련해서 저희 학원에서 만든 교재가 있어서 그 VOCA 교재 관련해서도 제가 하나하나씩 그 동영상 강의를 만들 건데요. 일단 지금 이제 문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법에 좀 치중을 하면서 문법 공부가 다 끝나면 이제 하나하나씩 스케줄대로 이제 자료들을 만들 계획인데, 그때 이제 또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동사는 현재, 과거, 과거 완료. 요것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다 외워둘 필요가 있다는 거고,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1950년에 발발했잖아요. 그리고 끝났잖아요. 그렇죠? 발발했다는 그 역사적 사실이 발발함과 동시에 과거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발발하고 있는 건 아니죠. 이미 끝난 거죠. 이미 끝난 거기 때문에 그냥 과거 시제를 써야 된다는 거. 그것만 좀 잘 기억해 두고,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Last night, 지난밤에 이미 비 내린 게 끝난 거예요. 지금까지 내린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쓴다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지난밤 이래로 계속 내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래서 현재 완료를 쓴다는 거. 그래서 해석할 때도 이제 좀 주의해야 되죠. 지난밤에 몹시 내렸다. 이렇게 해서 끝내고, 지난밤 이후로 몹시 내리고 있었다. 있었다요, 있었다. 그렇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있었다. 뭐뭐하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주면은 현재 완료가 되는 거죠. 자, 다음에 이제 미래 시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과거 시제는 과거 시제를 암시하는 yesterday라든지 in 1950라든지 last night, 이렇게 이제 과거를 암시하는 그 단어들하고 같이 연관돼서 쓰게 되는 것처럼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Tomorrow, 이 말 자체가 이미 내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래 시제하고 같이 쓴다는 거죠. 자, 1번 문장하고 동일한 문장이죠. 단지 will come으로 바뀐 거예요. 그렇죠? Yesterday가 tomorrow로 바뀌고 나머지는 그대로죠. 그래서 미래형 조동사 will을 쓴다는 거. He will come early tomorrow, 이런 식으로 이제 외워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는 내일 일찍 집에 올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he will be 16 on his next birthday. 그의 다음 생일에 그는 16이 될 것이다. 16살이 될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단순 미래라고 합니다. 단순 미래. 단순하게 그냥 시간만 지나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생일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16살이 한 살 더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문법적으로 이제 단순 미래라고 그러고요. 자, 7번도 단순 미래인데 Will you be free next Sunday? 자, 다음 일요일 날 시간이 있느냐 그런 얘기죠. Free가 이제 어떤 자유로운 그런 얘기, 그런 거니까 우리말로 하면 이제 다음 주 일요일 날, 다음 일요일 날 시간 되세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떤 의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다음 일요일 날 시간이 되는 그래서 이제 단순 미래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어떤 의지가 들어가는 건 아니죠, 그렇죠? 예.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의지로 볼 수도 있겠죠. 다음 일요일 날. 근데 보통 우리가 일요일이나 주말에는 이제 쉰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아무래도 좀 시간이 조금 더 나는 거잖아요. 평일보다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로 해서 단순 미래로 본다는 거고요. 다음 8번 I'll do my best. 자, 너무나 많이 쓰는 말이죠. 그렇죠? 네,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의지 미래라고 합니다. 의지 미래. 이런 것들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 중요한 거는 의지 미래냐 단순 미래냐 이거를 따지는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문장을 보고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I will do my best. 자, 한번 볼까요? He will come home early tomorrow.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문장씩 외워주고요. 일찍 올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다음 생일날 16이 된다 그랬죠. He'll be 16 on his next birthday. 그런 식으로 이제 해주면 되고, 이런 문장을 이렇게 외워두면은 이런 전치사 같은 거, 이런 전치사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이제 자연스럽게 외워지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단어 따로 숙어 따로 외우는 것보다는요, 문장을 아예 통째로 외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문장을 하나 외움으로써 전치사도 외우게 되고 각 문형도 외우게 되고 또 동사나 또 목적어나 이런 위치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가장 좋은 게요, 문장을 자꾸 외우고 쓰고 외우고 쓰고 듣고 자기가 말한 걸 또 듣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자체로도 또 listening 공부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는 이제 이 언어라는 게 꼭 사람과 사람이 만나야만 대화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기 혼자서도 충분히 1인 다역 역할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A라는 역할도 해보고 B라는 역할도 해보고, 그렇죠? 내가 손님 역할도 해보고 또 뭐 판매원 역할도 해보고 다양한 역할들을 혼자서 얘기하고 또 그걸 또 들어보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언어라는 것은 자기가 의지만 갖고 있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문장들을 많이 외워야지 그걸로 통해서 자기가 말할 수 있는 능력, 또 작문할 수 있는 능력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배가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장 언어 공부할 때 가장 좋은 거는요, 단어 숙어 외우는 게 아니고요, 문장 외우는 겁니다. 문장을 많이 외운 사람일수록 이 회화 능력이라든지 작문 능력, 그리고 어떤 문법적인 것까지, 또 독해, 또 listening까지 종합적으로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 이제 많이 외우고, 한 가지 이제 영어 공부하면서 조금 이제 어려운 게 그런 거예요. 이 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말이 빨라요. 빠르기 때문에 빨리 말하는 것을 바로바로 이게 듣기가 좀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외국 사람들처럼 빨리 말하는 연습을 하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는 별로 이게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이 속도는요, 내가 문장에 익숙해지면은요, 자연스럽게 속도가 빨라져요. 근데 처음부터 빠르게 하려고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처음에는 갓난아기가 웅얼웅얼 대는 것처럼 또박또박 읽고 또박또박 듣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속도가 빨라져요. 그러면서 listening도 되고 회화도 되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이 그거죠. Will you be free next Sunday? 이렇게 한 문장 외워놓잖아요. 그러면 다음 일요일이니까 다음 토요일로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다음 뭐 수요일로 Will you be free next Wednesday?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장을 외워놓으면은 거기다가 단어만 바꿔가지고 껴 맞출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9번 I won't. 자, I won't란 말은 will not의 축약형입니다. 그러니까 will not이니까 will의 반대말이죠. Go, 가지 않을 것이다. Such places again. 자, 이렇게 이제 복수 형태로 나오게 되면은 such만 써주고요. 만약에 place 딱 하나다. 그러면 such a가 되겠죠. Such a place. 그쵸? 그러한 장소들 가지 않을 것이다. 그런 얘기죠. Again. 또 다시. 어? 그러니까 뭐 서비스가 안 좋든지 또 불친절하든지 또 음식 맛이 없든지 뭐 이런데 <laughs> 한번 가면은 다시 안 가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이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hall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shall. 자, shall은 쉽게 말하면은 이제 should하고 성격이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should가 저번에 이제 우리 공부할 때 어떤 의무를 나타내잖아요. 뭐뭐 해야 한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의무감이 좀 많이 들어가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Shall I call you a taxi? 자, 내가 불러줄까요? 그런 얘기예요. 불러준다는 건 뭡니까? 어떤 의무감이 들어가는 말이죠. 그렇죠? 택시. 당신에게 택시 불러줄까요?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보통 그렇게 해주세요 하면 yes please가 되죠. 그죠? Yes please. Please는 이제 부탁한다 그런 얘기죠. 근데 만약에 필요 없다. No. 자, no에서 끝나면 안 돼요. 상대방이 뭔가 호의를 베풀어 줬잖아요. Thank you. No thanks. No thank you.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방이 호의를 베풀어 준 거에 대해서 고맙다. 이런 식의 이제 멘트를 해주는 게 좋죠. No! 거기까지만 하면 조금 무례하게 보일 수가 있죠. 근데 우리나라 말은 조금 다르죠. 우리나라 말은 막 이렇게 상대방이 뭐 이것 좀 해줄까? 그러면 아니 괜찮아. 여기까지만 하면 끝나죠. 그렇죠? 응. 아니 됐어. 이렇게 하면 좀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어식 표현을 배우다 보면은 또 영어식 표현으로 아니 괜찮아 고마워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어쨌든 좋은 표현은 많이 쓰면 쓸수록 좋은 거니까 되도록이면은 상대방의 호의에 대해서 좋은 표현을 감사의 표현을 해주는 거는 좋은 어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1번 보면은 You shall clean the room 이게 나왔죠. You, 너는 clean the room, 방 청소를 해야 한다. 어떤 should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말이에요. 근데 그 방 청소를 한다는 게 너가 해야 한다는 어떤 의미도 있지만은 내가 너 방 청소 시킬 거야 하는 이제 뉘앙스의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방 청소를 해야 한다는 좀 강한 표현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조금 풀어서 보면은 I will make you. 자, make 사역동사 나왔죠? 사역동사 make, have, let 그 세 가지 꼭 외우더라 그랬죠? make, have, let. 사역동사 다음에 지사원의 법칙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그런 거 하나씩 꼭 잘 체크해 주세요. 그래서 I will make it you 너로 하여금 clean the room 청소를 하도록 시킬 것이다. 그런 얘기죠. 만들 것이다. 그런 얘기. 그래서 11번하고 12번이 이제 같은 의미의 같은 뉘앙스의 그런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you일 때 아니면 he나 she, it 3인칭일 때 shall을 써가지고 어떤 이제 의무감을 나타낸다는 거죠. 자, 한 문장씩 외워볼까요? I do my best. I will do my best. 안 갈 거야, 그런데. I won't go such places again. 그죠? 택시 불러드릴까요? Shall I call you a taxi? 거기에 대한 대답은 Yes, please. No, thank you. 그런 식으로 이제 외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너 방 청소해야 돼. You shall clean the room. 일단 you will. 너는 방 청소를 해야 할 것이다. You will, you shall. 조금 뉘앙스가 다른 말이에요. You will은 네가 하든 안 하든 나는 관계없는데 너는 방 청소를 할 것이다. 어떤 단순하게 미래를 의미하는 거고요. You shall은 나의 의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말하는 사람의 의지. 너는 꼭 청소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you shall clean the room. I will make you clean the room. 같은 뉘앙스의 말이라는 거. 그거만 좀 잘 체크해 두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과거하고 미래 시제에 대해서 이제 한번 쭉 공부를 했는데요. 우리나라 말에도 있는 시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닙니다. 항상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문법에 나오는 이제 기본적인 이런 문장들은요, 그냥 통으로 다 외우세요. 통으로. 영어 가장 잘하는 방법은요, 통으로 외우는데 그냥 영어로만 외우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를 알고 우리나라 말로 생각한 다음에 그거를 영어로 그렇게 해서 외우게 되면요, 굉장히 유용한 표현들을 몸으로 많이 습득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영어가 굉장히 어렵지 않게 느껴질 거예요. 독해력이라든지 뭐 말하는 거라든지 또 listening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선생님이 괜히 그렇게 그런 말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공부 방법을 그런 식으로 이제 바꾸게 되면요, 언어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 그거를 이제 알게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과거하고 미래 시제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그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에 대해서 우리나라 말에 없는 그런 이제 시제들을 공부하게 될 텐데, 그것들도 하나하나씩 이해를 하면서 문장들을 다 외우게 되면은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